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리버스 플립플랩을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독감이 왔는데 이렇게 아파보긴 처음이네요. <laughs> 업로드가 늦어서 죄송합니다. 리버스 플립플랩 강좌 전에 플립플랩 강좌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번 시간은 리버스 플립플랩 인아웃 터치겠죠? 플립플랩은 발목이 유연해야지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가 않아요. 무게중심 이동, 디딤발 이동이겠죠? 그리고 방향 설정만 제대로 해주시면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인아웃 터치, 저희가 하나, 둘 이런 인아웃 터치 쉽죠? 이 박자를 반으로 줄이게 되면 이제 리버스 플립플랩이겠죠. 정말 쉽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터치 부위. 이 볼터치 부위를 잘 설정해야 되는데 대부분 인사이드나 in front 앞쪽 부분으로 볼을 터치할 때 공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인, 아웃 터치, 아웃 터치에서 볼을 못 쫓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볼이 나갈까봐 무게중심 이동 없이 발만 짧게 나가신 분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 실전에서 수비수를 앞에 두고 실수가 많이 나기 때문에 동작이 점점 작아져요. 이렇게 쓰면 또 팀원분들이 한 소리가 나오겠죠. <laughs> 첫 번째 볼터치 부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터치 부위는 in front와 인사이드 사이 부분이고요. 볼의 하단을 맞추신 분이 많이 있는데 하단이 아닌 중앙을 맞출 거예요. 하단을 맞추게 되면 볼이 뜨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제2 동작에서 실수가 많이 나겠죠. 두 번째로 볼을 차주는 동작이 아닌 볼을 밀어주는 동작. 하나, 둘. 그리고 이 디딤발 이동, 밸런스 이동이겠죠. 이 부분 정말 중요한데요. 디딤발 이동 없이 플립플랩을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볼을 따라갈 수가 없게 돼요. 디딤발은 내가 가는 방향 쪽으로 대각선 방향 10시든 2시든 설정해 두고요. 여기서 옆으로 이동이 아닌 그대로 내가 가는 방향 쪽으로 밀어주는 동작이 되셔야 해요.
이런 동작이겠죠? 플립플랩 기술에서 유의하실 점은 상대 수비수를 무너뜨릴 수 있는 반박자 빠른 이동 중요하겠죠? 연습을 할 때 하나 둘 이런 연습이 아닌 하나 둘 박자 좀 줄여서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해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만 유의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아요. 경기장에서 쉽게 쓸 수 있고요. 오늘도 <coughs> 이번 시간도 빠르고 쉽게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플립플랩 용어만 어렵지 해보시면 정말 쉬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유의하시면서 연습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독감이 좀 심하게 와가지고 좀 쉬다가 나오니까 몸이 예전 같지가 않네요. 보니까. <laughs> 이 동작 연습 부탁드리고요. 플립플랩 동작을 익히셨으면 그 다음 응용 동작이 있는데 네이마르 드래그 촙 기억나시나요? 이런 기술이었는데 리버스 플립플랩을 바로 써주면서 올려주는 동작이 있어요. 이 동작은 차근차근 다음 강좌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일교차가 너무 커서 감기 조심 부탁드리며 다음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